먼저 내가 얘들아 여기 이제 숫자 바꾸기에 관련돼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자, 2x는 4. 어때 얘들아? x값 구할 수 있니? x 몇이야? 찐따가 아니면 2라고 대답할 거야, 그치? 이걸 모르면 그냥 다른 거 하자. 알겠지 얘들아? 체육을 하든 음악을 하든 뭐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땅을 파든. 알겠니 얘들아? 안다면 봐봐. 얘를 너희가 얘들아 물론 방정식 등식의 성질을 갖다가 양변에 2분의 1을 곱해서 x값이 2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X값이 2라고 얘기는 했지만은, x값이 2라고 얘기는 했지만, 맞니 무슨 말인지? 자, 얘를 함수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y는 2x와 y는 4 사이의 교점 구하는 거야, 사실상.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근데 저렇게 되면 조는 애만 주게 되나? 아무튼 간에 너희가 그럼 y는 2x와 y는 4 사이의 교점을 구하게 되는 거 맞아? 교점, 일부러 좋은 척 하지 마라. 교점을 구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이런 거야, 얘들아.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y는 얘들아 봐봐. Y는 얘들아 이제 그 뭐시니 얘들아 2x라는 직선이 있고 그 다음에 y는 4라는 직선이 x가 몇일 때 만나는 거야 얘들아. 2일 때 만나니까 방정식의 해를 2라고 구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방정식의 해를 왜 x값만 우리가 이야기하냐 하면, 니네 잘 들어봐. 내가 이번엔 얘를 이렇게 한번 써볼게. 2x-4는 0이라고 써버리게 되면 이번에는 얘들아 y는 2x-4와 y는 0 사이의 교점이 돼버리잖아. 그럼 y는 0은 이번에 무슨 축이 되는 거니? y는 0은 누구 축? y는 0은 x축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y는 2x 빼기 4라는 직선은 이렇게 그려지잖아 얘들아. 이렇게. 맞니 얘들아? 여기에서 y절편은 몇이 되면서 마이너스 4가 되면서, 그럼 너희가 파란색 두 개 역시나 어디서 만나? 빨간색과 똑같이 x가 몇일 때 만나? 2일 때 만나. 빨간색도 x가 몇일 때 만났는데 2일 때 만났어. Y값은 달라질 수 있지만 x값은 바뀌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라는 건 물론 교점을 구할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누구 값을 구해주는 거야? X값을 구해주는 게 우리가 원칙이야. 맞니 얘들아? 이건 무궁무진하게 너희가 얘들아 변형할 수가 있지. 어떤 찐따가 얘들아, 아 나는 2x가 4라는 걸 양변에 x를 더하자. 맞잖아. 똑같잖아 얘들아, 그지? 양변에 1도 더해야지. 이러면서 이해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랑 얘랑 얘들아 교점 구해도 얘들아 그리진 않겠지만 귀찮으니까 x가 몇일 때 만나겠어 얘들아? 2일 때 만나지 않겠니? 그러니까 너희가 누구와 누구의 교점으로 보는 지는 우리가 얘들아 원하는 만큼 너희가 무궁무진한 경우의 수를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야.
이 말 이해돼? 그러면 너희가 반대로 이야기하면 너희는 나는 이 문제를 누구와 누구의 교점으로 봐야 되겠구나 라고 너희가 어느 정도 정해줘야지 되는 거 맞아? 이해돼 얘들아? 너희가 좌변에 어떤 함수를 놓을 것이며 우변에 어떤 함수를 놓을 것인지 꽤 깔끔하지? 좌변에 어떤 함수를 놓을 것이며 우변에 어떤 함수를 놓을 것인지 이것도 꽤 깔끔했지, 그치? 파란색으로 그린 것들. 근데 이렇게 놔버리게 되면 얘들아 좀 찐따스럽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너희가 얘들아 좌변과 우변의 적당한 배분이야. 그래서 누구와 누구의 교점으로 너희가 문제를 풀지를 너희가 스스로 정해줘야지 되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런 게 얘들아 방정식의 활용, 이렇게 내가 이야기를 하고 싶어. 얘를 갖다가 너희가 이제 3차 방정식의 활용. 왜? 3차 함수를 그릴 수 있게 되었거든. 이제 미분을 배웠으니까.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네, 얘들아. 얘를. 잘 봐봐. 자, 얘들아, 너희가 이렇게 있어. 자, 지금 몇 차 방정식이 있어요, 얘들아? 지금 문제 3차 방정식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어떤 사람들은 그냥, 선생님, 저는 첫 번째 y는 2x의 3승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k랑 y는 0 사이의 교점을 구하겠습니다. 괜찮은 풀이야, 얘들아. 아니, 얘들아, 교점이 3개면 실근이 3개, 교점이 2개면 실근이 2개, 교점이 얘들아 1개면 실근이 1개, 교점이 없을 수는 없어, 얘들아. 해보면 알겠지만 3차는. 알게 돼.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분배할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너희가 얘들아 두 번째로 어떻게 풀 수도 있냐면 y는 k를 넘긴 거죠, 얘들아. K를 넘겨주게 되면, k를 넘겨서 생각을 해버리게 되면, 그럼 저는 이렇게 마이너스 k를 우변을 넘겨서 2x 3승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2x와 y는 k 사이의 교점을 구하겠습니다 라고 풀 수도 있고, 얘는 마음 아니니? 맞아. 다 풀어줄 거지만 2번, 두 번째가 얘들아 가장 좋은 풀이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비교를 한번 해봐야 돼. 너희가 여기에 대해서. 얘를 움직여야 돼. K에 따라서 3차 함수가 전체적으로 위아래로 움직인단 말이야. 누구는 고정되어 있고 y는 0, x축이 고정된 상태에서 3차 함수가 위아래로 움직일 거야. 3차 함수가 움직이다 보면 너희가 x축과 만날 수도 있고, 뭐 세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 내가 조금 있다가 움직이면서 너희한테 보여줄 거야. 근데 3차로 움직여야 되니까 마음에 부담이 있는 건 사실이야.
근데 두 번째는 얘들아, 여기 몇 차 함수가 고정되어 있어. 3차 함수가 고정이 되어 있는 거 맞아? 3차 함수가 고정이 되어 있는 거지. 3차 함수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y는 k가 움직이게 되는 거 맞니? Y는 k. 이 말 이해돼? 그럼 y는 k, 야, y는 k가 이런 직선이니까 이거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어때 얘들아? 할만? 하지 않겠니 얘들아? Y는 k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아, 나는 얘를 고정시켜 놓고 얘를 위아래로 움직여도 되겠구나. 이것도 좀 이따 보여줄 거거든. 좀 이따 답이 똑같은 것도 보여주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세 번째는 어떤 테마가 있냐 하면, 세 번째는 너희가, 봐봐. 세 번째는, 그럼 저는 y는 2x 3승 마이너스 3x 제곱이랑 y는 12x 더하기 k랑 교점을 구해보겠습니다. 뭐 넘긴 건지 보여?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k를 넘겨버린 거야. 그러니까 얘도 얘들아, 우리가 상상하기를 3차 함수가 그려진 상태에서 좀 이따 기울기가 몇인 직선이, 기울기가 12인 직선이 이런 데 있으면 몇 점에서 만나? 제발, 제발 한 점에서 만나. 제발 한 점에서 만나. 이 말 이해돼? 무슨 말인지? 접하면 몇 점에서 만나? 이렇게 접하면 두 점, 이렇게 해서 몇 점에서 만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얘들아 K값의 범위를 구할 수도 있어. 좀 찐따 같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내용이야. 됐어 얘들아? 내가 어떤 시각인 줄 알겠어 얘들아? 너희가 여기를 제대로 공부하지 않은 친구들은 대충 그냥 K를 넘겨. 대충 K를 넘기고 항상 얘들아 는 K꼴로만 만들어. 물론 그렇게 풀었을 때 깔끔할 경우가 많기는 많아. 근데 그렇게 풀어버리게 되면 우리가 얘들아 앞으로 다뤄야 될 무궁무진한 문제를 너무 얘들아 하나의 틀로 가둬버리게 배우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너희는 얘들아, 아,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가 있구나. 다양한 함수에 대해서 얘들아 어떤 얘들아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이 소리야. 아, 이렇게 되면 실근이 3개구나, 혹은 2개구나, 1개구나, 이런 것들을 한번 풀어보자 이런 소리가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되겠니? 자, 그래서 저희가 세 가지 케이스를 내가 좀 계산을 해줄 수 있도록 할게. 첫 번째 거 이제 보게 되면 너희가 이 그래프를 그릴 거야. Y 다시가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니까 6으로 묶어주게 되면 얘들아 x 마이너스 2에 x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이 말 이해돼? 그럼 너희가 얘들아 그래프 개형이 얘들아 마이너스 1과 2에서 극대와 극소를 갖게 되는 거 맞아? 그럼 일단은 마이너스 1, 몇을 지나는지를 한번 보자. 얘들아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여기다 마이너스 1 한번 넣어주게 되면 너희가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3에다가 더하기 12가 있으니까 7 마이너스 K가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극대값이 7 마이너스 K가 지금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2 콤마 몇을 지나는지를 봐야 되잖아. 얘들아 2 콤마 몇을 지나는지를. 자, 2 넣어주시게 되면 8 곱하기 2가 16에다가 마이너스 12에다가 마이너스 24니까 마이너스 몇 나와? 마이너스 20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가 나와. 마이너스 20에 마이너스 K가 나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너희가 어떻게 상상을 해줘야 되냐 하면 X축이 이렇게 있고 3차 함수가 있어 얘들아. 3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요 3차 함수가 얘들아 요 점이 몇 콤마 몇이라고? 마이너스 1 콤마 7 마이너스 K고 요 점이 몇이라고 얘들아? 여기 있는 점이 2 콤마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가 되잖아. 그럼 너희가 얘들아 봐봐. K 값에 따라서 얘들아 여기 나와 있는 K 값이 커지면 밑으로 내려가고 K 값이 작아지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 맞아? 마이너스 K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좀 전에 그린 빨간색 그래프를 내가 뭐 할 수 있는 걸 위, 아래로 움직이면서 교점의 개수를 찾는 거야. 그럼 위, 아래로 움직여보자 얘들아. 이 그래프가 얘들아 이렇게 있는데 얘들아 얘를 위로 얘들아 이렇게 움직여버리게 되면 어떤 애들 몇 점에서 만나니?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 맞아? 이해돼? 그럼 조금씩 내려오다 보면 내려오다 보면 내려오다 보면 지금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고 지금 이렇게 해서 몇 점이야? 세 점이고 내려오다가 얘들아 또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이렇게 있으면 얘들아 몇 점이야? 한 점이네. 이렇게 해서 몇 점이야? 두 점이 되는 거 맞아. 그럼 또 이렇게 되면 몇 점이야 얘들아? 한 점. 이걸 정리해보자 이거야. 알겠니 얘들아? 얘를 정리해보자 이거야. 얘들아 지금 그림은 자 지금 그림은 7-k가 0보다 작을 때지. 이해돼 얘들아? 7-k가 0보다 작지. 그럼 k가 7보다 어떤 거야? 큰 거지. 7-k가 0보다 작은 거니까 k가 7보다 클 때지. K가 7보다 크거나, 여보세요. K가 7보다 크거나, k가 7보다 크거나, 자 이렇게 돼도 한 점이지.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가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지. 요 말 이해돼 얘들아? 그럼 k가 몇보다? 마이너스 20보다 어떠냐? 작다가 되는 거 맞아? 부두고 방향을 잘 대답하자 얘들아. 그러니까 니네가 얘들아, 아, 한 점에서 만나려면 k가 누구보다 크거나 7보다 크거나 k가 누구보다 작아야 되겠구나. 마이너스 20보다는 어때야 되겠구나? 작으면 한 점에서 만나겠구나. 아, 이게 한 점에서 만날 경우에 수가 되겠구나. 요 말 이해되겠냐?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두 점에서 만나려면 딱 접해야 되니까 얘들아 어때? K가 딱 몇이거나 마이너스 20이거나 아니면 얘들아 아니면 K가 딱 몇이거나 7이거나가 되는 거니까 두 점에서 만나려면 K는 7 또는 마이너스 20이 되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어.
이해돼? 무슨 말인지. 실근의 개수 따지고 있는 거야. 됐냐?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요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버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있으면 실근이 몇 개야? 실근이 3개가 되는 거 맞아, 얘들아. 실근이 3개가 되는 거. 그럼 실근이 3개가 되려면 얘들아 너희가 어때? 7-k는 0보다 크면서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k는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져야 되고, 아, 위에서 얘들아 1번에서 한 점에서 만나려면 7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20보다 작다며. 그럼 3점이면 사이값 아니겠니? 몇부터 몇 사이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0부터 k가 몇 사이가? 7 사이에 있으면 3점이 되겠구나 라고 너희가 볼 수가 있는 거야. 이 말 이해돼? 그래서 이에 따라 너희가 얘들아 첫 번째 케이스 갖다가 이렇게 한번 풀어봤어요. 첫 번째 케이스 갖다가. 근데 얘들아, 첫 번째 케이스를 풀어보니까, 얘들아, 첫 번째 케이스를 풀어보니까 이렇게 있으면 한 점이고 얘들아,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몇 점이야? 두 점이고, 뭐야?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얘들아, 여긴 몇 점이 되는 거야? 세 점. 좀 귀엽게 얘들아 갔어, 저렇게. 답은 적어놔야 되니까. 됐니? 그래서 뭐 한 점, 두 점, 세 점 우리가 다 대답할 수가 있겠네. 이 말 이해돼, 얘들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풀이를 가보자. 두 번째 풀이는 얘들아, 이번에도 y 다시는 똑같이 6의 x-2의 x 더하기 1이 될 거야. 아까랑 도함수가 똑같으니까. 됐니? 근데 얘는 얘들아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하면 아예 그래프가 고정이 돼버리잖아. 요 그래프 고정해서 그릴 수가 있잖아, 얘들아. 이 그래프. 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몇 나와? 7 나오지 않니? 그럼 마이너스 1, 7이 여긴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1, 7. 그 다음에 내가 2 넣어주면 몇 나와? 마이너스 20 나오잖아. 그치? 아까 계산 다 해놨으니까, 그치? 자, 2, 마이너스 20이니까 그래프 0, 0. 얘들아 항상 그래프 그릴 때 y절편 매너를 지키지. 그래서 이렇게 얘들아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기가 몇이 되는 거야? 여기가 2, 마이너스 20이 지금 되는 상황이야. 이말 이해돼, 얘들아, 이렇게. 됐니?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y는 k를 한번 옮겨보는 거지, 얘들아. Y는 k를 연두색으로 그려볼게. 그럼 이게 아까보다 훨씬 옮기기가 편하지 않니, 너희가 봐도? 자, 얘들아, k가 이런 데 있어버리면 몇 점에서 만나니? K가 이런 데 있어버리면 한 점에서. 야, k가 7보다 어때? 마이너스 k, K가 7보다 어때 지금? 크잖아. 그럼 K가 7보다 크면 한 점이구나. 아까보다 부등식 방향 따지기도 졸라 간단하지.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여기서 여기 이렇게 가버리게 되면 누구보다 밑에 있는 거야? 누구보다? 마이너스 20보다 밑에 있어도 한 점이 돼. 아까랑 답이 어때? 똑같지 않아 얘들아? 쓰진 않을게. 그 다음에 딱 K가 몇이거나 마이너스 20이 되거나 아니면 얘들아 K가 몇이거나 7이 돼버리면 두 점인 것도 너무 쉽지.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있으면 몇 점인 것도 할 수가 있어. 세 점인 것도 할 수 있는 거 맞아. 게다가 지금 풀이가 좋은 건 뭐냐 하면 얘 잘 봐. 이렇게 있잖아. 내가 여기는 딱 이렇게 해서 지금 몇 점이야? 두 점인데 걔보다 조금 내려가게 되면, 자, 지금 상황을 몇 개에서 만나는데 세 개에서 만나기는 만나는데 음근 몇 개와 음수근 몇 개, 두 개와 양수근 몇 개, 한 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수도 있어. 아까 그렇게까지 보려면 힘들어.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되게 힘들단 말이야. 얘들아 만약에 얘를 조금 내려 얘들아 이렇게 돼도 음근 두 개랑 양근 하나지. 딱 0 돼버리면 음근 하나, 0 하나, 양근 하나지. 그러면 얘들아 0보다 좀 작아버리면 이렇게 돼버리면 얘들아 어떻게 돼? 양근 두 개와 음근이 몇 개가 돼? 하나가 돼버리게 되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그러니까 너희가 아 0보다 봐봐. 0보다는 0, 0일 때보다 좀 작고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보다 좀 더 어떻게 있으면 위에 있으면 크면 아 양근 두 개랑 음근 하나니까 세 개는 세 개인데 훨씬 더 디테일한 대답까지 가능하지. 되게 괜찮은 얘들아. 그래서 풀이가 되는 거야. 이 풀이 자체가. 이 말 이해되겠어 얘들아 이렇게. 그래서 일단 너희가 두 번째 풀이를 내가 너희한테 진행을 한번 해봤고. 됐니 여기까지? 자 얘들아 이제 세 번째 풀이를 한번 가보자. 세 번째 풀이. Y를 미분하면 6x제곱 마이너스 6의 x야. 0과 1에서 얘들아 어때? 극대와 극소를 갖게 되는 거 맞아. 0과 1에서. 그래서 그래프를 좀 그려주면 0, 몇이네? 0, 0, 몇? 0, 0, 1, 몇 되는 거야? 1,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 갖게 되는 거 맞아. 이거 뭔지 알지 얘들아 얘? 그래서 니네가 얘들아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려지는 거야 얘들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몇이라고? 1, 1, 마이너스 1이고 여긴 당연히 0, 0이고 물론 이건 극대극소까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자, 얘랑 얘들아 얘와 너희가 기울기가 몇인 직선? 12. 정말로 12를 그리면 너무 크니까 알겠니 얘들아? 와, 이 정도 직선 얘들아 기울기 12다라고 볼게. 지금 몇 점?
한 점.
지금 한 점이지. 그럼 너희가 얘들아 얘가 밑으로 내려가다 밑으로 내려가다 밑으로 내려가다가 좀 더 가파르게 그릴게. 밑으로 내려가다가 이렇게 접하는 순간이 오겠지. 지금 이런 접선.
지금이 몇 개야? 그럼 얘들아, 이 접선 구하고 싶으면 기울기가 몇인 접선 구하면 돼? 기울기가 12인 접선 구해주게 되는 거 맞아? 그럼 또 접선의 방정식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 나오지, 그치? 기울기가 12인 접선 구하면 그만이야. 우리 뭐부터 구해, 여기서? 접선부터 구할 거 아니야, 얘들아. 여기 t, 뭐라고나, 얘들아? 2t의 3승 마이너스 3t의 제곱 이렇게 놓겠지? 접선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 구해보면, 얘들아, 구해보면 요 접선의 방정식은 y는 12x에 더하기 7이 이렇게 나와. 알겠니, 얘들아? 12x 더하기 7. 계산까지 생략을 할게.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얘랑 평행한 얘들아, 얘가 지금은 몇 점이야? 3점이잖아. 지금 3점이지, 3점이지, 3점이지. 가다가 얘들아, 언제까지 가면, 언제까지, 이렇게 밑에서, 시작, 밑에서 접할 때까지 이렇게 가버리게 되면 몇 점이 돼? 그럼 그 사이에 있으면 몇 점이야? 3점이 될 거니까 지금 접선도 얘들아, 기울기가 몇인 접선을 그려주게 되는 거니? 12지. 그럼 여기를 또 얘들아 뭐라고 나 얘들아 뭐 a, 2a의 3승 마이너스 3a의 제곱 놓고 또 구할 수 있지. 구해보면 y는 12x의 마이너스 20이 나온단 말이야. 알았냐 무슨 말인지. 다양한 시각으로 볼 수가 있어. 이렇게 하더라도 얘들아 어떠니? 내가 직선 색깔 좀 바꿔서 니네. 자, 얘들아 봐봐. 이렇게 있으면 몇 점이야? 이렇게 있으면 한 점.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직선이 얘들아, 노란색 직선이 이렇게 돼버리면 몇 점? 이렇게 되면 두 점. 얘는 몇 점? 세 점. 그 다음에 여기 있으면 몇 점? 다시 두 점. 그 다음에 이렇게 있으면 몇 점? 한 점이 되는 거 맞아. 됐니? 이렇게 풀더라도 얘들아 우리가 얘들아 해놓은 요 식이 계속 나오지 얘가. 맞니 얘들아? K값의 범위가 저렇게 나오게 되지. 나는 너희가 이렇게 다양하게 얘들아 너희가 일일이 계산 다 해서 한번 해보기를 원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 이렇게 너희가 한번 해야 이 방정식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지금 이 방정식은 어떤 테마로 푼 거야 얘들아? 어떤 테마로? 지금 어떤 테마로 푼 거야 얘들아? 어떤 테마로? 그래프 테마로 푼 거야. 그래프 교점 테마로 푼 거야. 내 말 맞아 얘들아? 그래프 교점 테마로 푼 거 맞아? 그 교점을 누구와 누구와의 교점으로 볼 것인가가 우리의 목적이었던 거야. 이 말 이해돼? 그러면 여기 문제는 좀 지워졌지만 얘들아 숫자 바꾸기 1, 2, 3번 다 해결되지? 다 구해줬으니까 1, 2, 3번 다 해결되지? 근데 분명히 너희가 구분해야 될 게 있어. 너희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는 그래프 테마로 교점의 개수 구한 거야. 왜? 그래프 그릴 수 있으니까. 이 말 이해돼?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프 테마로 얘들아 교점을 구한 거야. 잘 봐, 이제 다른 문제를 내가 고2 과정의 문제를 띄워가지고 보여줄 거니까 너희가 좀 잘 봤으면 좋겠어.
지금 너희가 얘들아 화면이 바뀌어서 보는 문제를 보게 되면 분명히 얘들아 너희가 보는 지금 너희 책에 보는 숫자 바꾸기 문제랑 되게 비슷해. 비슷한데 얘들아 풀이 자체가 아예 다르게 되는 거야. 아예 얘들아 좀 전에 얘들아 숫자 바꾸기 풀이는 기하학적으로 간 거야. 그래프 그래서 교점 눈깔로 보면서 본 거거든. 근데 얘는 못 그리잖아 얘들아 3차 함수를. 이 말 이해돼 얘들아? 이거 미분해봤자 어쩔 거야. 미분해서 언제 극대극소 갖는지 우리가 알아 몰라. 실제로 이 문제를 푸는 고1 친구들은 극대극소가 뭔지도 모르고. 뭔 말인지 알아 얘들아? 분명히 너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너희가 방금 배운 기하학적으로 얘들아 3차 함수의 교점을 가지고서 눈깔에 보이는 교점의 개수를 갖다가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세는 게 전부는 아니야. 너희가 대수적으로 이렇게 수식을 다뤄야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지금 여기서 뭐라 그랬냐 얘들아? 한 개의 실근이니까 좀 전에 얘들아 배운 걸로 가면 x축이 있어서 뭐 이런 거 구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이렇게 얘들아 되는 거 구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게 한 개의 실근을 가질 조건 되는 건데 불가능하지. 왜? <coughs> 그래프를 그릴 수가 <coughs> 없으니까. 맞니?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기억해야 될 건, 아 내가 방금은 그래프로 풀긴 했지만 이렇게 얘들아 너희가 인수분해해서 풀어야 되는 경우도 있구나. 항상 얘들아 이 두 개가 양대 산맥을 이뤄줘야지 되는 거야. 너희가 자꾸 얘들아 이제 미적을 배우게 되면 그리려고만 한단 말이야. 근데 그려서만 풀리는 게 나오는 건 또 아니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13번 같은 문제 보면 얘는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는 문제야. 조립제법으로 얘들아 뭘 해줘야 되는 거야? 인수분해. 자, 몇 넣어주면 되니 얘들아? 1 넣어주면 되지. 그럼 몇이 마이너스 2k. 그러니까 아 이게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는구나. X제곱에 더하기 4x 마이너스 2k. 근데 실근이 몇 개만 있어야 돼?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이미 여기서 실근 누가 있니? 1이 있으니까 더 이상 나오면 돼, 안 돼? 혹은 더 이상 나오는 근이 다 1이어야 되지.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 요 녀석의 판별식이 아예 0보다 작아서 또 다른 실근이 전혀 나오지 않게 되는 경우. 즉, 판별식이 얘들아 이거가 이렇게 되니까 K값 범위 나오지, 그치? 두 번째 얘들아, 두 번째. 요 몇 차 방정식이, 여기 몇 차 방정식이 1을 중근으로 갖는 경우 불가능하지. 1을 중근으로 가지려면 얘가 얘들아 x-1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여기 계수가 4니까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지만 얘들아 우리는 인지한 거야. 이 케이스도 얘들아 분명히 얘들아 들여다본 거라고. 빼먹어서 만든 게 아니라 들여다봤는데 불가능하니까 버려서 답을 맞아줘야지 돼. 그래서 K값의 범위는 이렇게 돼. 그럼 아까랑 풀이가 아예 전혀 다르게 되는 거 맞아? 아예 전혀 다르게 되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일단 이런 풀이도 분명히 가능해. 이 말 이해돼? 다시 화면 바꿔서 보자.
자, 얘들아, 아직 이 문제가 끝난 게 아니야. 또 얘들아, 또 다른 시각으로 얘들아, 우리가 이제 이 문제의 실근이 언제 3개인지 2개인지 1개인지를 또 다른 방법으로도 구할 수가 있어. 지금 내가 여기서 그렸던 그래프 중에서 얘들아, 다른 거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다른 건 다 지우고 맨 왼쪽에서 풀었던 거 있지 얘들아. 저거를 좀 다른 시각으로 우리가 한번 내가 계산하는 걸 너희한테 좀 보여줄 거야. 그래서 그것까지 하면 아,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가 있구나. 너희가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얘들아. 얘를 좀 지워놓고. 자, 좀 전에 얘들아 그랬던 그래프들을 옮기고 있어야 돼. 내가 이렇게 옮겼어야 돼. 이렇게. 여기는 지금 얘들아 X축으로 고정이 시켜놓은 상황이야. X축으로 고정시켜놓은 상황이야. 우리의 목적은 양근, 음근까지는 모르더라도 또 다른 방법으로 얘들아, 아, 이렇기 때문에 세 실근을 갖는구나, 두 개구나, 한 개구나, 이런 걸 한번 봐볼 건데 니네 잘 봐봐. 얘들아, 지금 빨간색 그래프가 X축이랑 몇 점에서 만나고 있어? 세 점에서 만나고 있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얘를 우리가 보니까 세 점에서 만나려면 극대값이랑 극소값이 얘들아 어때? X축을 끼고 있어야 되지. 자, 하나가 양수면 하나는 뭐가 돼줘야 돼? 음수가 돼줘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얘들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풀기도 하냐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극대와 극소값의 y값의 부호가 어때야 돼? 달라야 그 사이에 x축이 있을 거 아니야. 마치 사이값 정리 비슷하게. 그래서 니네가 아, 얘들아 7-k랑 마이너스 20-k가 부호가 다르지. 부호가 다른 걸 유식하게 얘들아 곱이 음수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 곱하면 음수입니다. 그러면 몇 점에서 만납니다? 세 점에서 만납니다. 이렇게 써도 괜찮은 거야. 아까랑 다른 방법 아니니, 그치? 그러니까 니네가 얘를 계산하면 봐봐, 여기서 마이너스 주면 k 빼기 7이고 얘들아 여기서 마이너스 주면 얘들아 k 더하기 20이고 여기 마가 퉁쳤으니까 부등호만 안 바뀌지. 그럼 너희가 진짜 마이너스 20에서 k가 몇 사이가 나와? 7. 아까 얘들아 왼쪽에 얘들아 써있는 답과 얘들아 어때? 정확하게 동일하게 나오지. 요 말 이해돼? 그러니까 극대 곱하기 극소가 음수다라고 풀 수도 있구나. 요 말 이해돼? 요 말. 이런 풀이도 하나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 또한 잘 봐보자 얘들아. 얘가 두 점에서 만나려면 극대값이 0이거나 극소값이 몇이 돼줘야 되는가? 극소값이 0이 돼줘야 되는 거니까 아, 극대 곱하기 극소가 0이겠구나. 둘 중에 하나가 몇이니까? 0이니까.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두 점에서 만나려면 극대에다가 극소를 곱한 게 몇입니다? 0입니다 라고 풀어줘, 얘들아. 아까 왼쪽과 답이 정확하게 어떻게 나와? 똑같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한 점에서 만나려면, 아이고 아이고, 한 점에서 얘들아 만나려면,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나려면 둘 다 얘들아 극대 극소가 둘 다 뭐이던지 양수이던지, 아니면 얘들아 극대 극소가 둘 다 뭐이던지 음수이던지 곱이 양수지. 곱이 양수지 얘들아. 곱이 양수니까 얘를 풀어주는 거지. 그럼 당연히 얘들아 어때? 얘들아 당연히 얘들아 어때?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이 나오겠지. 아까 3번이랑 반대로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더라. 물론 이 케이스는 얘들아 어떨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극대극소를 갖는 경우에 쓸 수 있는 거지. 얘들아 만약에 극대극소를 안 가져버리면 3차 함수가 극값이 없어. 극값이 없으면 얘들아 한없이 증가만 하거나 감소하는 함수지. 얘들아 증가만 하는 함수지. 무조건 몇 점에서 만나? 한 점. 무조건 얘들아 몇 점에서 만나? 무조건 얘들아 x축이랑 몇 점에서밖에 못 만나? 한 점에서밖에 못 만나지. 이것도 너희가 케이스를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될 거고. 그러니까 아, 극값이 없으면 실근의 개수는 무조건 몇 개겠구나? 한 개겠구나 라고 너희가 봐주시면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게 극대와 극소의 곱의 값이나 부호를 갖다가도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거. 이 말 이해돼 얘들아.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일단 3차 방정식의 체계에 대해서 너희한테 쫙 다 가르치게 된 것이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